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리엔테이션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첫 번째 시간에서 제가 깜빡하고 어, 놓친 사항이 있어서 그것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리엔테이션은 내용이 똑같습니다. 과목하고 상관없이. 그래서 이번 시간에 크루즈 경영론하고 와인 소믈리에 같이 넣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내용이란 거죠. 그래서 어, 이 내용은 지금 제 수업 크루즈 경영론, 와인 소믈리에 어, 같은 내용이니까 학생들은 혹시 어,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과목이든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요 크루즈 경영론 요걸 안 넣고 와인 소믈리에만 넣었기 때문에 어, 크루즈 경영론 듣는 학생이 어? 왜 와인 소믈리에 내용을 크루즈 경영론에 올리지 하면서 이렇게 오해할까 싶어서 예, 미리 첫 번 시간, 첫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미처 제가 깜빡했네요. 어, 다시 한번 어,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오리엔테이션 이어나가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또 놀랬죠? 어, 경기도하고 수도권, 서울 지역에 어, 삼백 명 넘게 계속해서 확진자가 어, 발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당히 여러분 그, 그쪽 동네에 살고 있으니까 상당히 좀 조심해서 어, 이동을 해주시고 항상 마스크 쓰는 거 잊지 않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보니까네 음, 비대면 수업을 현재 하고 있는데 지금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벌써 어, 학생들이 수업을 지금 신청한 학, 어, 수강한 학생이 있습니다. 자, 와인 소믈리에 일, 이, 삼 교시 한번 먼저 잠깐 들어가 볼게요. 이 그 일 교시 내용을 제가 그, 그 날짜를 말하면은 어, 어제 이십육 일 수요일 밤늦게 올렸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칠 일 목요일인데 벌써 어, 신청하고 수강을 어, 들은 학생이 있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잠깐. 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듣는 자세 상당히 보기 좋죠. 예, 지금 동그라미, 파란 동그라미는 수강을 했습니다. 그리고 X는 아직 안 했습니다. 그 세모 있죠, 세모. 세모는 하다가 마는 겁니다. 이런 학생도 반드시 끝까지 좀 클릭을 해갖고 다 들어주시고, 어, 상당히 많이 어, 수강을 했죠. 그 다음에 목요일 사, 오, 육 교시 와인 소믈리에 한번 봅시다. 사, 오, 육 교시, 자, 출석 관리 들어가니까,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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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이네요. 어, 들은 학생, 안 하는 학생 반반 있으니까, 어, 빨리 들으면 좋고, 안 돼도 최소한 일주일 안에 꼭 들어야 됩니다. 일주일 안에 들어야 출석을 인정되니까.
그런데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목요일, 오늘 목요일이 원래 우리 와인 소믈리에 수업이죠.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많이 수강을 했는데 지금 똑같은 내용에 지금 크루즈 있죠. 크루즈는 다음 주 수요일인데 학생들이 다음 주 수요일날 들으면 되겠지 이런데 물론 들어도 되지만은 지금 벌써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수업을 안 들었더라고요. 한번 보세요. 거의 X입니다. 예. 아, 예, 일부 저 누굽니까? 나현이, 예, 김나현 학생. 어, 아주 발빠르게, 어, 또 들은 학생이 있네요. 김희진, 박다현. 예, 우리 크루즈 수업 듣는 학생이, 어, 빨리, 어, 들었네요. 자, 칠팔구 한번 봅시다. 칠팔구 학생들 중에서도 들은 학생이 있습니까? 한번 봅시다. 자, 아, 있습니다. 예, 김현정. 예, 김현정 들었고. 그 다음에, 아, 자유나. 아유, 좋습니다. 예, 자, 전정은 들었고, 네. 요렇게. 뭐, 빨리 듣나, 늦게 듣나, 어, 뭐, 출석 인정은 관계없는데, 그래도 좀 빨리빨리 듣는 자세 보기 좋죠. 그리고 그걸로 끝내면 안 됩니다. 예, 토론에다가 올려주세요. 토론 주제는 소믈리에하고 크루즈하고 내용이 똑같습니다. 첫 번째 주제라서 어, 똑같은 공통된 질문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올렸거든요. 뭐냐 하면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첫 번째 토론이라서 가벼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왜 크루즈 경영론 수업을 신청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언급해 보세요. 예, 지금 보세요. 아무도 아직 영 명입니다. 아직 아무도 지금 신, 그, 크루즈 수업에 토론은 아직 아무도 안 올렸습니다. 자, 크루즈 사, 오, 육 교시 올리는 거 한번 봅시다. 사, 오, 육 교시에도 아마 아무도 안 올리지 않나 싶습니다. 예, 아직 아무도 안 올렸네요. 자, 그래서 수업을 듣고, 요 토론 있죠? 어, 반드시 좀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와인 소믈리에 올리는 거 한번 봅시다. 자, 와인 소믈리에는 이제 왜 이 와인 소믈리에 수업을 신청하게 됐는지 제가 궁금합니다. 하도 학생들이 뭐 일 초 만에 또는 일 분 만에 수강이 마감된 데서 왜 그렇게 신청을 하는지 솔직히 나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마음속 깊은 뜻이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자 들어보고 싶은데 지금 와인 소믈리에 일, 이, 삼 교시에서 벌써 아홉 명이 올렸습니다. 예, 예, 벌써 아홉 명이 올렸네요. 어, 이런 식으로 벌써 아홉 명이 올렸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다음 주에, 예, 다음 주에 그 여러분과 같이 어 같이 그 저 한대 했죠. 어, 같이 어 피드백, 어, 피드백 한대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에 벌써 지금 아홉 명 올렸고, 그 다음에 목요일 사, 오, 육 교시 한번 봅시다. 목요일 사, 오, 육 교시에는 어 열세 명이나 올렸네요. 야, 벌써 열세 명이나 올렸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올렸죠. 이 내용은 다음 주 그 수업 시간에 피드백에서 같이 언급하면서 나도 사실, 사실 궁금하고 어, 여러분들한테 피드백도 할 테니까 요렇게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비대면 수업 안내했고 출석 체크 및 토론. 그러니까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와인 소믈리에든 크루즈 경영론이든 어, 똑같은 비슷한 날짜에 올립니다. 비슷한 올려갖고 일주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어, 미리미리 클릭해서 출석 차질이 없도록 해주시고, 출석은 어, 삼십 퍼센트입니다. 예, 상당히 많은 범위죠. 예, 굉장히 많은 범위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삼십 퍼센트니까 좀 신경 쓰세요. 보통 다른 교수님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하죠. 예, 저는 어, 삼십 퍼센트. 옛날에 오프라인 수업할 때부터도 출석을 상당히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출석은 삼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어, 중간고사 있죠. 중간고사는 만약에 오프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중간고사를 예, 시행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오프라인 수업 안 하고 지금 분위기가 계속 온라인으로 일 학기 때도 그랬습니다. 일 학기 때도 여러분 다 수업 들었죠? 처음에 초반에, 어? 초반에 간, 음, 초반에만 온라인 한다, 조금 있다 한다, 중간고사 전에 한다, 중간고사 후에 오프라인 한다 하다가 결국 끝까지 온라인 했거든요. 이번 학기도 그럴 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어쨌든 오프라인 수업하게 되면은 중간고사를 시행하고, 오프라인 안 하고 계속 온라인으로 하면 중간고사를 시행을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고사 시행 안 하면 기말을 오십 퍼센트, 예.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또 오프라인 수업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다 알죠? 어, 친구들이나 선배한테 내 수업 스타일을 다 들었기 때문에 알겠죠? 어, 발표, 이십 퍼센트 발표. 발표는 어떤 거냐 하면은 일부 학생들이 걱정이 돼서 개인적으로 톡이 왔던데, 발표는 원래는 이제 조를 짜가지고 뭐 경복궁이나 롯데월드나 에버랜드나, 어, 또는 축제나, 어, 관광지 일박 이일로 전주 한옥마을 경주 뭐 이렇게, 어, 가가지고 직접 사진 찍어 오는 건데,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렇게 겁이 나서 그렇게 못 하겠죠. 그래서 발표는 만약에 오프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어떤 주제로 발표하느냐 하면은 갔다 왔던데, 예, 갔다 왔던 곳, 그렇게 집에서 옛날에 갔다 왔던 사진을 올려갖고 기억을, 기억을 되살려서 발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 인 일 조다. 오 인 일 조 중에서 한 사람만 발표하면 그 다섯 명은 점수가 똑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 한 사람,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이 해외 갔던 경험이 있다. 그 해외 사진을 발표하면 그걸로 발표 끝입니다. 오프라인 때 말이죠. 어, 해외 해도 되고 국내도 되고 제주도 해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 자유롭게. 지금 굉장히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선택의 폭을 넓혀줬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걸 하니까 일단 만약에 오프라인 수업하게 되면 다시 한번 강의실에서 또 설명할게요. 그런데 만약에 오프라인 수업을 못하고 계속 이 학기 계속해서 온라인 하게 된다면은 요 이십 퍼센트는 이제 수업 태도. 수업 태도는 아무래도 제가 지금 평가하기에는 지금 온라인의 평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저 토론, 어 토론을 조금 빨리 재빠르게 올려주는 그런 학생한테 어 수업 태도 점수가 어 많이 되겠죠. 그리고 수업 태도 점수가 또 감점되는 경우에는 뭐 토론을 빠진다거나 그런 학생들, 어 그렇게 해서 어 학점을 드릴 테니까 신경 바짝 쓰고, 그리고 이번 학기도 조금 학점에 대한 또 융통성이 좀 있죠. 예, A 이상은 사십 퍼센트까지. 원래는 삼십 퍼센트인가 알죠? 삼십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 온라인 수업 때문에 사십 퍼센트까지 융통성 있게 했기 때문에 조금 내가 여러분한테 학점을 좀 잘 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어찌됐든 학생들한테 학점을 잘 주려고 몸부림치는 교수입니다. 예, 냉정한 스타일 아닙니다. 아까 저번 앞시간에 이야기했죠. 웰빙 수업. 괜히 학점 작게 줘갖고 여러분들 암세포 생기고 병원 입원하고 코로나 걸리고 하반신 마비되고, 저는 그런 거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학점을 잘 주려고 애쓰는데, 그렇지만은 기본적인 원칙은 지키고 학점을 잘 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결석을 뭐 했는데, 결석을 많이 했는데 학점을 달라. 또는 시험을 못 치는데 학점을 잘 달라. 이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험이 조금 부족해도 학점을 조금씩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예, 그런 스타일이니까 어쨌든 어, 제가 이렇게 지시하는 대로, 제가 리드하는 대로만 잘 따라주시고, 시험도 나중에 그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다 요 온라인상에서, 온라인상에서 다 얘기했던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시험 점수를 완벽하게 맞고 점수를 잘 맞고 싶다 하면은 바로 넉자로 말하겠습니다. 사자성어가 아니고 사자성어. 사자성어 알죠? 한자로 넉자 사자성어인데 나는 사자성어입니다. 사자성어. 약간 사기성 있는 성어, 사자성어. 바로 뭡니까? 적자생존입니다. 적자생존. 자, 적자생존의 사자성어 뜻은 적응하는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 사자성어. 사자성어는 적자생존, 적자, 적자, 적어야만이 살아남는다. 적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휴대폰 귀에 리시버 꽂고 귀에 듣고 그냥 피씨만 감아보고 앉아있으면 결코 좋은 점수가 안 나오겠죠. 왜냐? 그 내용에, 그 온라인상에 나오는 거 있죠. 파워포인트. 그 내용에만 수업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추가로 보충 설명하는 거, 보완적으로 설명하는 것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 열심히 적자 생존, 적는 자만이 점수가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집중해서 내 수업 시간에 농담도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꼭 좀 메모를 잘 해주시고, 실제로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어, 우리 백석대 말고 옛날에 경상도 지역에서 학교 있을 때 내가 워낙 농담을 시험에 잘 내니까 수업 시간에 잠깐 술 마신 거, 어제, 어제 술 마신 거 잠깐 얘기했더만 그새 쉬는 시간에 뛰어와가지고 교수님 아까 그 어제 술집에 갔다 했는데 그 술집 이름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하면서 술집 이름까지 메모를 하더라고. 막 그거는 사실 좀, 어, 너무 비약적이죠. 그건 좀 오버고 그렇게까지 내가 안 내는데 어쨌든 집중해야 됩니다. 살짝 지나가는 말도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자꾸 내보고 교수님 수업은 좋은데 시험이 너무 뒤통수를 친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내가 또 학생들이 뒤통수를 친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여러분 또 웰빙 수업에 맞지 않는 암세포를 유발하는 스트레스 수업일까 싶어서 그 이후에 가능한 한 뒤통수 치는 문제를 안 내고 그냥 부드럽게 뒤통수 쓰다듬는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가능한 한 쓸데없는 그런 내용은 시험에 안 내고 어, 중요한 내용만 좀 나올 것 같은 내용만 시험에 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말하면은 시험 문제는 열 문제입니다. 만약에 온라인 시험만 한다면은 오십 점이죠. 한 개당 오 점입니다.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열 문제 중에 일곱 개 정도는 요 온라인상에서 파워포인트에 있는 자료에서 시험 나오고, 이 정확한 건 아닙니다. 비-, 그 정도로 와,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 뜻입니다. 한 삼십 퍼센트 안팎은 내가 요 온라인상에 자료는 없지만은 내가 설명했던 것 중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만점 맞으려고 하면은 완벽하게 적자 생존, 어, 적으면서 수업을 듣길 바랍니다. 메모를 하면서. 어, 시험은 하고 어쨌든 내가 수업 시간에 계속해서 강조를 하겠습니다. 예, 집중하라고 중요하다. 이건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 이렇게 하니까 열심히 잘 듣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교재 안내. 자, 교재. 지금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학, 학사 일정이, 어, 초반에 지금 온라인이고 조금 진정되면 오프라인으로 재개될 수 있죠. 그때는 반드시 교재가 있어야 됩니다. 예, 교재로 수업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온라인으로 계속 한다면은 막 여러분들한테 부담을 줄여주고 싶습니다. 괜히 만나서 얼굴도 안 보는데 뭐 하려고 또 책을 보라면서, 어? 온라인상에서 자 이십오 페이지 보세요 이라고, 어? 여러분들 이십오 페이지 볼지도 안 볼지도 모르고, 또 책값도 요즘 이만 원 삼만 원 부담스럽죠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온라인 수업을 계속 하게 된다면 교재 없이 그냥, 어, 파워포인트, 어, 자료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학기 보니까 파워포인트 자료 올렸는데 학생들이 이 자료를 따로 프린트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자료실에 올려달라더라고요. 아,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자료실에 올리면 너무 자료가 어, 정보가 줄줄줄 새가가지고 보안이 허술해지고, 그럼 나중에 시험 칠 때 공정하지 못할까 이런 걱정했지만은, 저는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죠. 웰빙 수업이라고. 여러분들 원한다면 무엇이든지 해결해 줍니다. 그래서 자료도 원한다면 자료실에 수업했던 파워포인트 자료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원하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제 스타일입니다. 아마 이래서 학생들이 제 수업을 그렇게 적극적이고 열광적으로 광클릭해서 신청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다음 주 어, 토론에 어, 제가 왜 그렇게 인기가 있는지 드디어 그 베일이 벗겨지겠네요. 여러분들의 어, 토론 올린 거 보고 어, 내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다음 주에 드디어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게 되겠습니다. 다음 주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일단 어, 두 번째 오리엔테이션. 예, 원래 어, 항상 제 수업의 철학은 뭐냐? 초반에 어, 너무 진도를 많이 안 나갔습니다. 학생들이 마음의 준비, 수업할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너무 진도 많이 나니까 학생들도 지치더라고. 어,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으니까 짧게 짧게 끊어가지고 어, 한 주를 마무리할게요. 너무 길게 해가지고는 여러분도 어, 불편하고 어, 그래서 뭐 그게 웰빙 수업에 맞지 않으니까 어, 요걸로 또 그 두 번째 오리엔테이션 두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단체 톡에 제가 한 번씩 올리죠. 보니까 지금 약 사십 명이 신청했는데 단체 톡 일 년 학생이 서른두 명, 서른세 명이었던데 나머지 학생들은, 이 수업 듣는 학생들은 단체 톡 내가 올렸기 때문에 한 번씩 또 중요한 사항은 올리거든요. 공지사항. 학교에 문의해 갖고 단체 톡에 반드시 개설을 좀 해주세요. 개설해주고 따로 답장 안 해도 됩니다. 제가 단체 톡에다가 밑에 봤죠? 가로 안에 답장, 답변은 안 해도 됨 이렇게 했더만은 여러분 참 말 잘 듣더라고요. 어찌나 그런 말 잘 듣는지. 에? 답변 안 해도 된대. 진짜 답변 한 명도 안 하대요. 아주 보기 좋습니다. 예. 괜히 뭐 답변하면 서로 부담스럽죠. 많은 학생들 쳐다보고 있으니까. 역시 우리 백석대 학생은 인성 짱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또 바로 넘어갈게요.